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이제 한국 서버도 드디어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영웅 밸런스 패치 관련돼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펜타스톰 8월 30일 수요일 영웅 밸런스 패치 상세 안내. 먼저 여포입니다. 여포의 경우 이제 그 돌격 스킬 있잖아요. 그게 쿨 타임이 조금 줄어들고요. 그리고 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네, 벽을 넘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 사거리가, 제가 알기로는 사거리가 좀 쭈그렸던 걸로 아는데 여기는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버터플라이의 경우 스킬로 인한 피해를 증가시켜서 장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예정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을 하지만 초반 버프에 후반 너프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템을 뽑았을 때 기준으로 이제 예전보다 그렇게 엄청난 딜이 안 나온다 이거죠. 하지만 초중반에 좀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타라. 네, 이렇게 발도술과 암살이 버프인지 너프인지 알 수 없는, 네, 이게 됐다고 합니다. 네, 타라입니다. 타라는 대전 초중반 구간에서 첫 번째 대지강타 스킬로 인한 적견제 능력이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동속도 감소 60%에서 30, 36, 42, 48, 54, 60. 결국 과부하를 마스터를 시킬 경우에는 뭐 변함이 없네요. 다만 초반에 좀 너프 시켰고요. 말록의 두 번째 스킬 흑혼의 발톱을 통해 획득하는 방패 효과가 더욱 강력하게 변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흑혼의 발톱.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방패가 원래 5명이었는데 이제 4명으로 줄어든 대신에 개수랑 기본적인, 네, 그게 늘어났고요. 배트맨의 공격기 은신의 쿨 타임 시간을 줄이고 팀 전투 능력이 상향될 예정입니다. 또 배트랑 스킬의 범위 및 속도를 증가시켜 조작감이 최적화됩니다. <gasps> 오, 뭐야 이건 엄청 버프인데? 헐. 배트맨 근데 아직도 쓸만해요 님들. 야, 씨, 근데 이렇게 버프 시켜버리면은, 아니, 배트맨 지금 좋아. 좋은데 더 버프 시켰네요. 이거 완전 좋은데? 초선 빙결의 숨결 스킬의 제어 효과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제 표식이 있는 적을 공격하게 되면은 1초간 마비시켜 적을 도망가지 못하도록 붙잡게 됩니다. 원래는 이속이 느려졌는데 이제는 거의 뭐 1초간 스턴이죠. 네. 길더, 아, 드디어 길더가 버프를 먹었죠. 네, 길더 첫 번째 스킬 강철의 투사를 사용 후에 다음 일반 공격을 하면은 패시브가 터지고요. 금빛 찬란 쿨 타임을 적절한 수준으로 줄여 길더 고유의 특성을 잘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반 버프, 후반 똑같아요. 다만 패시브가 네, 됐고요. 테라나스는 이제 그 액티브 어둠의 화살이 네, 이제 3초 스킬링이 표시됐다고 하네요.
이그니스, 화염비 사용시 기본 피해를 증가시키고 이동속도 감소 시간과 효과를 소폭 상승시켰습니다. 하지만 이그니스는 잘 안 쓰는데. 그리고 욘, 궁극기 일격필살 스킬의 피해를 명확하게 증가시켜 욘이 폭발적인 공격력으로 적을 물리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글쩍글쩍. 네, 다음 GL. 뭐 GL 이렇게 많이 바뀌었냐. GL의 전투력은 비슷한 유형의 영웅들과 비교했을 때 다소 약한 편이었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GL 생명력과 공격 능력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GL의 진정한 폭풍의 분노를 전장에 몰고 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뭐야? 뭐죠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장난하시나? 이거 표기 오류 아닐까요 이거? 이거 표기 오류죠? 장난? 이거 표기 오류지? 이거 막 3212라고 적으려 했는데 모르고 3021이라고 적은 이거 표기 오류겠죠? 그러겠죠? 지금 사람 약 올리려고 11만 올려주셨나? 아니 이거 표기 오류겠죠? 네. 아니 11이면은 누구 코에 붙여? 분명 GL의 생명과 공격력이 강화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는 아마 표기 오류 같아요. 설마 이거 솔직히 이건 아닌 거, 이건 아니지. 11, 체력 11 올려주면 뭐하러 올려요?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 제가 한번 나중에 물어볼게요. 이거 오타 같아, 오타 같아. <clears throat> 네, 풍마 변경 전에는 네, 이렇게 됐는데, 오, 이 깡딜이랑 개수가 늘어났네요. 네, 바람의 칼날도 마찬가지로 네, 초반에 야 이거 GL buff 많이 먹었다. 칼날이 주력 스킬이거든. 잠만. 아, 야, 대박인데? 아, 체력 11 너프한 거 복구한 거라고요? 아니, 11을 누구 코에 갖다 붙이니? 구풍. 아, 구풍은 쿨 타임이 늘어났네, 초반에. 아, 후반도 똑같구나. 근데 공격력이 늘어나고, 아! 아하. 근데 궁이 좀 그러네. 초반은 세진 것 같은데 후반은 모르겠다.
<clears throat> 다른 스킬들은 세졌는데 궁이 좀 탄! 성검의 심판을 사용 시 20% 피해 면역 효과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손오공, 투신 추가 피해를 강화했습니다. 기본 피해량은 증가되었습니다. 공격력 추가에 따라 증가되는 수치가 감소되었습니다. 이거를 세길령이 보고 뭐 버프라고 한 것 같은데, 이거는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초반 버프, 후반 너프예요. 초반은 더 세졌어. 그래서 좀 더 주도권을 잡기 쉬워집니다. 왜냐면은 이제 공격력이 패시브를 이용해서 100이나 올라왔기 때문에 초반은 버프가 됐으나 나중 가면 갈수록 옛날 풀템 50과 지금 풀템 50의 데미지 차이는 꽤 있다고 봅니다. 네. 지금 대만 사람들도 다 그렇다고 하더라고. 이거는 버프인지 버프도 너프도 아니에요, 어찌 보면. 크리나 두 번째 스킬 사악한 더듬이로 적의 영웅을 정확하게 명중 시에 HP 회복 능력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기본 피해 250에 173, 피해 252, 오오오오오오오 그렇고, 영웅 명중 시 HP 회복 100의 개수. 뭐야? 헐. 야, 이거 괜찮은데? 400이면은, 아, 이거 괜찮네요. 이거 은근히. 이거 은근 괜찮은 거야, 이거. 괜찮네요. 원래 100이었는데, 이거 마스터 찍으면 300이 더 올라간다는 거라, 크레나 괜찮아 보입니다. 원래 이게 근데, 원래는 하향 평준화를 좀 해야 돼요. 원래 약한 얘를 세게 만들지 말고 센 얘를 약하게 만들어서 밸런스 조정해야 되는 게 AOS의 그건데, 원래 보면은 AOS 게임들이 다 밸런스 맞추기 힘들어. 약한 얘를 세게 만들면 안 돼요. 그러면 밸런스가 깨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밸런스 깨져서 망해가는 게임이 한두 개가 아니었어. 슬림즈 첫 번째 스킬 날아가는 창에 입히는 피해 유형이 마법 피해에서 물리 피해로 변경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올마르 첫 번째 스킬 맹렬한 기세 사용 시 망치를 휘두르는 동작 시간을 단축하여 좀 더 원활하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정이라는 거지 아직 버프는 안 됐다는 소리죠. 근데 이거 사실상 버프라기보다는 그냥 좀 그거를 부드럽게 만든다, 이거 끝이고. 슈그나 대지의 파동과 두 번째 스킬 충격파를 주는 마법피를 낭에 낮춰 서포터 영웅의 특성에 적합하도록 조절될 예정입니다. 뭐야 이게? 장난? 뭐냐 이거? 아, 이거 0.05씩 줄었네.
뭐지? 야, 아니 GL 같은 것도 막 어디냐, 막 다른 얘들은 얘는 막 0.2씩 낮아지는데 지는 0.05네. 저 너프 아닙니다. 이거 똑같아요. 얘는 똑같아요. 뭐 서포터 영웅의 특성에 적합하도록 조절 예정이라는데 왕자영에서 이제 슈그나 원작 캐릭터는 이렇게 세지 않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서포터인데 얘는 똑같아요. 네. 하지만 뭐 밴 픽이 있으면은 슈그나 밴하면 끝이라 상관없죠. 네. 장비 밸런스 패치. 용의 검 흡혈 생기죠. 공속 낮아지고. 사신의 검, 이건 이제 원거리가 1초 지속으로 바뀌었죠. 네, 근접이나 원거리는 똑같다고 하고요. 힘의 구슬, 체력이 증가되고 끝입니다. 신령의 펜던트, 원래는 개수가 60이었는데 0레벨 개수가 60이었는데 50으로 너프됐죠. 하지만 이게 이것도 18초마다 고요. 생명의 부적, 체력 100 깎였고요. 생존력 이거 패시브 최대 체력 2% 깎였습니다. 법사 신발 가격이 올라갔고요. 마법 공격력이 없어진 대신에 관통력이 10%에서 70으로 바뀌었습니다. 성기사 신발 마법 피해 10%에서 내성 35%. 이게 원래 방랑자의 신발이 있던 건데 이게 방랑자의 신발이 없어지고 성기사 신발로 왔고요. 기사 신발 싸졌고요. 네, 이게 지금 2월 상품이라 싸졌습니다. 방랑자의 신발 골드 이제 가격이 낮아지고 내성이 없어졌습니다. 그 대신 이동속도가 원래 이제 60에서 45에서 60으로 바뀌었습니다. 맹독의 검, 이건 이제 좀 패시브 사력이 바뀌었네요. 원래는 마법 공격 8만 있었는데 여기다가 MP 30을 추가를 했는데, 아, 이 중첩이죠? 그러면은 15의 중첩이면 450 MP. 하지만 뭐 거기서 거기라는 거. 저주의 검, 체력이 MP 회복이 없어지고 체력이 생겼습니다. 이로써 뭐 정글 메이지 정글러들, 뭐 GL 같은 애들이 저주의 검을 갔을 때 좀 더 생존력이 좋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력에 붙었고요. 연마의 도끼 피해가 60에서 90으로 증가됐습니다. 끝! 네, 이렇게 해가지고 대규모 패치 이번에 네, 영웅 밸런싱과 아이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구독 안 누르시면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